반세기의 시간 위에 놓인 무대. 조명보다 먼저 객석에 숨이 멈췄습니다. KBS 창립 50주년 기념식. 수백 번의 박수와 수많은 축사가 지나갔지만 그날의 공기를 영영 바꿔 놓은 것은 화려한 장치도 거대한 합창도 아니었습니다. 이름 세 글자. 빈예서. 전광판에 그 이름이 떠오르는 순간 웅성임이 파도처럼 번졌고 첫 음이 홀의 천장을 스치자마자 웅성임은 정적의 자리를 내어주었습니다. 마치 누군가 보이지 않는 손으로 실내의 시간을 살짝 늦춘 듯 호흡 소리 하나까지 또렷했죠. 그녀가 선택한 첫 곡은 꽃밭에서. 익숙한 선율이었지만 그날의 버전은 달랐습니다. 템포는 한 뼘 느리고 호흡은 한 톤 가까웠습니다. 한 글자 한 글자를 눌러 새기는 소리. 단정하지만 뜨거운 중저음. 과감하게 비워둔 쉼표. 그 절제의 미학이 객석에 전율을 올렸습니다. 외빈석에 앉아있던 외국 대사는 눈을 감고 고개를 살짝 끄덕였고 중년 관객은 손수건을 눈가에 대며 왜 이렇게 마음이 흔들리지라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원로 예술가는 의자 끝으로 몸을 당겨 앉아 음 하나라도 놓치지 않으려는 듯 시선을 고정했고 마지막 고음을 뽑아 올리는 순간에는 곳곳에서 들숨이 동시에 빨려 들어갔습니다. 그때의 느낌을 굳이 말로 옮기자면 무대가 아니라 시간이 흔들렸다고 해야 할까요? 특히 무반주로 이어진 한 구간이 전율을 만들었습니다. 반주가 멈추자 홀의 공기가 미묘하게 바뀌었습니다. 음향 엔지니어들이 오디오 페이더 위에서 손을 떼는 순간 그녀의 숨이 그대로 마이크를 타고 나왔습니다. 공기의 떨림, 발음의 모서리, 끄듬을 털어내지 않는 결, 무반주의 공백은 위험하지만 그 공백을 노래로 메우는 가수는 많지 않습니다. 그 몇 초 동안 빈예서는 반세기 기념식의 서사를 자신만의 호흡으로 다시 편집했습니다. 객석의 박수는 예의가 아니라 감탄이었습니다. 사회자는 예정된 멘트를 잠시 잊은 듯 박수를 길게 이어갔습니다. 마이크를 잡고 노래가 사람을 잠시 멈추게 한다는 말, 오늘에서야 알겠다라는 말로 분위기를 되짚었죠. 그 말이 과장이 아니었던 증거가 있습니다. 피날레로 준비됐던 대규모 퍼포먼스가 즉석에서 순서를 바꾸어 빈예서의 무대로 기념식을 마감하기로 결정된 겁니다. 기획팀 관계자는 그 장면 이후 다른 무엇을 이어 놓아도 더 이상의 여운을 만들기 어렵다라고 귀띔했습니다.
프로그램을 움직인 것은 스타 파워가 아니라 감정의 완결성이었습니다. 현장 반응은 무대 뒤편에서도 이어졌습니다. 재계 인사는 인사말 대신 고맙다를 여러 번 반복했고, 중견 배우는 수십 년 만에 순수한 감정의 무대를 봤다며 엄지를 들어 보였습니다. 한 음악학자는 전통적 선율과 현대적 호흡의 비율이 절묘했다. 트로트라는 장르명보다 한국적 발성의 새로운 문장을 본 느낌이라고 평했습니다. 말하자면 이 무대는 장르가 아닌 톤으로 기억될 장면이었고, 그 톤은 세대와 국적을 가리지 않고 이해 가능한 언어였습니다. 그날의 앵콜은 예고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객석의 리듬이 앵콜을 불러냈고 그녀는 미소만으로 대답했습니다. 자작곡 엄마의 노래. 10대 시절 적어 내려간 가사를 20살의 목소리로 다시 꺼내 들었습니다. 엄마 손을 잡고 걷던 골목길을 아직도 라는 구절에서는 객석 곳곳에서 고개가 끄덕여졌습니다. 누구에게나 있는 장면. 좁은 골목, 따뜻한 손, 늦은 오후의 냄새. 개인의 기억이 보편의 추억으로 변화되는 찰나, 노래는 이미 개인사를 넘어 공동체의 기억을 호출하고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그 곡이 가진 힘이었고, 그 곡을 고른 그녀의 판단이었습니다. 무대의 이미지는 소리에 맞춰 최소한으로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아이보리 톤의 한복 실루엣을 현대적으로 변형한 드레스. 과장을 덜어낸 직선과 은은한 결이 목소리의 여백과 닮아 있었습니다. 스타일링팀은 강한 색을 쓰면 감정의 결이 거칠어진다. 소리의 중간이 보이게 하고 싶었다고 전했습니다. 화려함을 포기하는 용기가 때로는 최고급 장식이 됩니다. 그날의 의상은 바로 그런 선택이었습니다. 라이브로 진행된 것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사전 녹화였으면 훌륭한 무대였겠지만 생중계에 준하는 라이브는 지금 이 순간이라는 긴장과 떨림을 추가합니다. 리허설에서 빈예서는 본 무대보다 더 조용했습니다. 사운드 체크 때 엔지니어에게 이 구간은 들숨까지 들려야 해요. 그 다음 마디에 마이크를 반의 반박자 뒤로 당겨주세요 라고 요청했다고 합니다. 공감에서 기술로, 기술에서 감동으로. 디테일은 결국 감정의 전달력을 위해 존재합니다. 무대를 앞두고 스태프가 떨려요 라고 묻자 네, 근데 이 떨림까지 함께 노래하고 싶어요 라고 답했다는 일화도 들립니다. 불안을 숨기는 대신 안아들고 무대에 올랐다는 뜻입니다. 현장의 여운은 온라인을 타고 더 크게 번졌습니다.
행사 영상이 공식적으로 풀리기도 전에 객석에서 찍힌 짧은 클립들이 SNS를 일주일 내내 달구었습니다. 소리로 사람을 멈추게 하는 능력, 노래가 아니라 장면이었다. 한 문장도 과장이 없었다. 같은 코멘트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그중 유독 많이 공유된 10초짜리 클립이 있었습니다. 무반주 시작 직전 그녀가 아주 작게 숨을 들이마시며 눈꺼풀을 천천히 감는 장면. 그 몇 프레임에서 관객은 각오를 읽었고 그 각오가 노래가 되었다는 사실을 목격했습니다. 기념식의 하이라이트는 고음이 아니라 시작 전의 숨이었다는 말도 나왔습니다. KBS 내부 반응도 흥미롭습니다. 다음 날 아침 회의에서 그녀의 감성으로 중심을 세우는 음악 프로그램을 만들자는 제안이 나왔다고 합니다. 예능과 교양 사이, 많이 말하지 않아도 되는 포맷, 고정 카메라 몇 대와 현장음 중심의 사운드 디자인, 떠들지 않아도 시청률이 나오는 감정의 설계. 이른바 적막의 미학을 방송으로 구현하자는 아이디어. 기념식의 20분이 한 방송사의 콘텐츠 방향에 영감을 준 셈입니다. 또한 드라마 OST, 다큐형 음악쇼, 해외 교류 프로젝트 등 협업 제안이 줄을 잇고 있다는 후문도 들립니다. 트로트 신동의 깜짝 이벤트가 아니라 브랜드 빈예서의 확장 국면으로 읽는 시선이 늘었습니다. 산업적 의미를 굳이 덧붙이자면 빈예서의 무대는 세대 통합형 콘텐츠, 음의 실존을 보여준 사건입니다. 10대 팬은 언니처럼 진심으로 노래하고 싶다고 썼고 60대 팬은 오랜만에 눈물샘이 열렸다고 적었습니다. 같은 무대, 다른 언어, 동일한 울림. 브랜드와 플랫폼이 미치지 못하는 구역을 한 목소리가 다리 놓았습니다. 이건 광고비로 사는 접점이 아니라 신뢰로 도달하는 접점입니다. 그래서 방송사도 기업도 공공기관도 그 목소리에 귀 기울입니다. 공감은 최고의 공익이자 가장 강력한 상업적 무기이기도 하니까요. 무대를 만드는 과정도 이야기로 남았습니다. 리허설을 지켜본 스태프는 빈예서는 고음을 붙잡지 않고 쉼표를 붙잡는다고 말했습니다. 어디서 쉬고, 어떻게 쉬고, 쉼을 얼마나 길게 가져갈지. 음악을 어렵게 만드는 비결은 부족함이 아니라 여백입니다. 여백은 용기에서 나오고 용기는 훈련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그녀의 무대는 늘 단정한 과감함이 있습니다. 관객에게 먼저 다가가되 과잉 친절로 밀어붙이지 않는 거리감, 노래를 내던지지 않고 건네는 태도. 이 섬세한 균형이 그녀 고유의 색감입니다. 엄마의 노래에 대한 요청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팬 커뮤니티는 정식 음원으로 듣고 싶다, 학교 합창으로 편곡해달라 같은 글이 이어졌고, 음악교사 커뮤니티에서는 가사를 아이들과 읽어보고 싶다는 글도 보였습니다. 소속사는 새 앨범 작업과 병행의 포맷을 검토 중이라고만 답했지만 이 곡의 삶은 이미 공연장을 넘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중요한 건 발표 시점이 아니라 곡이 사람들 사이로 스며드는 속도입니다. 어떤 노래는 발매일에 시작되고 어떤 노래는 발매일 이전부터 시작됩니다. 엄마의 노래는 후자에 가깝습니다. 그날의 무대를 계기로 빈예서 현상을 해석하는 글들도 쏟아졌습니다. 공통된 진단은 이렇습니다. 첫째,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표에서 출발했지만 지금은 한국적 감성이라는 더 넓은 카테고리로 이동 중이다. 둘째, 무대 밖의 태도, 겸손, 성실, 유연함 와 무대 위의 진심을 증명해준다. 셋째, 산업적으로는 세대 공유형 콘텐츠에 대한 키 플레이어가 될 자질을 갖췄다. 이 세 가지가 겹치면 한 아티스트는 스타를 지나 상징이 됩니다. 상징은 사람을 모으고 시간을 견딥니다. 우리는 지금 그 변곡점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한 문장이 오래 남습니다. 처음 엄마 앞에서 불렀던 그 마음을 잃지 않으려고요. 화려한 수식과 스포트라이트가 쏟아지는 와중에도 출발점에 마음을 붙드는 것, 그것이 빈예서의 방식입니다. 관객은 그 방식을 귀로 듣고 눈으로 확인합니다. 그 확인의 순간, 박수 이전의 정적, 고음 이후의 깊은 숨, 앵콜을 부르는 리듬이 기념식의 페이지를 뒤집었습니다. 50주년을 과거의 영광으로 채울 수도 있었지만 그날의 무대는 지금과 내일의 감정으로 색칠됐습니다. 과거를 추억하는 대신 미래를 초대했습니다. 여기까지 이야기하면 마지막 질문이 남습니다. 다음은 무엇일까? 빈예서는 어느 인터뷰에서 노래가 먼저라고 말했습니다. 프로그램이 무엇이든, 협업이 누구이든, 무대가 어디이든, 중심은 노래. 이 태도는 전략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빠르게 뜨고 빠르게 사라지는 시대, 느리지만 단단한 곡선을 그리는 법, 오늘의 환호가 내일의 기대가 되고, 그 기대가 모레의 신뢰가 되는 순환. 이 순환의 엔진은 늘 한 가지입니다. 잘 쓰인 노래, 잘 불린 노래, 잘 전달된 노래. KBS 50주년 기념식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끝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객석의 머릿속에서 반복 재생되는 그날의 호흡, 스피커에서 흘러나온 잔향의 우물, SNS 타임라인에 떠있는 10초의 눈꺼풀. 음악이 할 수 있는 일, 사람의 마음을 순간 멈추게 하고 같은 방향을 보게 만드는 일을 그날 우리는 또렷하게 보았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어느 무대에서 어떤 옷을 입고 어떤 곡을 부르든 분명한 건 하나입니다. 빈예서의 노래는 단 한 번의 감탄으로 끝나는 사건이 아니라 삶 속에 천천히 스며드는 관계가 되어가고 있다는 사실. 관계는 오래갑니다. 그리고 오래가는 것들은 언제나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